배불러 가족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노래강사 강승민입니다. 강쌤의 배워보고 불러보는 배불러 노래교실에 오늘도 잊지 않고 방문하셨네요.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강쌤이 오늘 준비한 곡은요, 임영웅 씨의 역주행곡입니다. 임영웅 씨 이전의 곡들이 또 새롭게 다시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미워요라는 곡, 아주 예쁜 곡이 있어요. 그래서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은 오늘 이 시간 통해서 배워보시라고 준비했거든요. 임영웅 씨의 미워요, 옛날 곡으로 한번 들어보시면은요, 얼마나 정말 신인다운지 몰라요. 아주 그냥 순수하게 불렀다고 할까요? 노래를 아주 예쁘게 <laughs> 곱게 노래를 불렀습니다. 지금의 영웅 씨하고는 많이 다르죠. 지금 목소리는 굉장히 더욱더 성숙해지고 좀 더 멋져졌죠. 그렇죠? 자, 임영웅의 미워요 강쌤이 오늘 준비했으니까 열심히 한번 배워보세요. 운명의 장난일까요? 내 인생의 숙명일까요? 사랑해선 안 될 사람 내 맘속에 들어왔네. 자, 여기까지 끊어볼게요. 자, 처음이 운명의, 우리는 노래를 그렇게 부를게요. 악보에는 운명의 라고 나와있지만 운명의 장난일까요? 다시 운명의 장난일까요? 까아요로 마지막 운명의 장난일까요? 좋아요. 내 인생의 내 자를 내 하고 낮춰서 부르셔도 되고 내 인생에 같게 부르셔도 괜찮아요. 내 인생의 숙명일까요? 다시 내 인생의 숙명일까요? 까아요. 내 인생의 숙명일까요? 좋습니다. 사랑해선 안 될 사람. 다시 사랑해선 안 될 사람 내 맘속에 들어왔네. 내 맘속에 들어왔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잘 오고 계시죠? 다음 부분.
매일 그대 생각에 목이 메이고 두근대는 가슴으로 잠 못 이루는 날들아. 그래요. 자, 여기까지. 좀 전에 내 맘속에 들어왔네. 좋아요. 매일 그대 생각에, 생각에 라고 노래를 부를게요. 매일 그대 생각에. 좋아요. 목이 메이고. 자, 목이 반박을 쉬고 들어가죠. 목이 메이고. 좋습니다. 다시 보면 매일 그대 생각에. 좋아요. 목이 메이고. 좋습니다. 자, 두근대는 가슴으로. 자, 두근대는 앞에 한 박을 쉴 거고요. 자, 가슴의 가자는요. 가슴, 가슴하고 호흡을 많이 실어볼게요. 수수란도 또는 허성, 강쌤이 여러 번 강조해서 여러분들도 이제는 익숙하실 텐데요. 그렇게 불리우는 기교잖아요. 다시 쉬고 두근대는 가슴으로, 가슴으로. 좋습니다. 잠 못 이루는 날들아, 잠 못 이루는 날들아. 자, 날들아로 나와 있지만 날들아 하면서 끌어올리는 느낌으로 노래를 올려줄게요. 자, 다음 부분 갑니다. 미워요 미워요 사랑해선 안 될 사람, 내 마음 훔쳐가 버린 그 사람이 미워요. 그래요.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가 되네요. 좀 전에 잠 못 이루는 날들아 미워요 미워요. 자, 이렇게 노래를 할 거예요. 미워요 미워요 이런 느낌으로. 미워요 미워요. 좋아요. 사랑해선 안 될 사람, 사랑해선 안 될 사람. 좋고요. 자, 내 마음 앞에 한 박을 쉬고 쉬고 내 마음 훔쳐가 자, 내 마음 훔 이렇게 연결이 됐는데요. 자, 내 마음을 같은 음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뒷부분에서는 전부 다 같은 음으로 처리를 했거든요. 자, 그런데 1절에서는 내 마음 훔쳐가 버린 이렇게 노래를 했고, 자, 2절에서부터는 내 마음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선택해서 노래를 하시고, 내 마음 훔쳐가 버린, 좋아요. 그 사람이 미워요. 그 사람이 미워요. 자, 이렇게 노래가 정리가 돼요. 그 자를 낮게 부르시고 그 사람이 미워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 2절에서는요. 2절 제일 마지막 부분에서는 이 부분이 나왔을 때 내 마음 훔쳐가 버린 하고 가버린을 같은 음으로 노래를 할 거예요. 맨 마지막 번에 엔딩 부분에서 내 마음 훔쳐가 버린 그 사람이 미워요. 그렇죠. 이렇게 노래를 정리할 건데 미워요 이 부분도 우리 제일 끝에 부분에서는요, 조금 더 멋을 내서, 자, 앞부분에 그 사람이 미워요 이 정도의 느낌이었다면 그 사람이 미워 미워 미워요 이렇게 노래를 정리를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음정이 한 군데 달라지는 부분 강쌤이 설명을 안 드린 부분이 있었네요. 좀 전에 우리 앞부분에서 자, 두근대는 가슴으로 이 부분이 있었잖아요. 이 부분이 2절에서는 속절없이 떠나가면 이렇게 바뀌어요. 속절, 두근 부분이 음이 약간 올라가는 거죠. 속절없이. 자, 1절에서는 두근대는 가슴으로. 자, 2절에서는 속절없이 떠나가면. 그렇죠. 이렇게 살짝 달라지는 부분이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 생각해 주시고요. 자, 노래가 간단한데 예쁘네요. 그렇죠? 자, 1, 2절 연결해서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의 미워요.
운명의 장난일까요? 내 인생의 숙명일까요? 사랑해선 안 될 사람 내 맘속에 들어왔네. 매일 그대 생각에 목이 메이고 두근대는 가슴으로 잠 못 이루는 날들아. 미워요 미워요 사랑해선 안 될 사람, 내 마음 훔쳐가 버린 그 사람이 미워요. 눈에서 멀어져 가도 가슴 속엔 남아있어요. 보고 싶단 말 한마디 할 수 없는 내 사랑아, 내 마음에 찾아와 꽃을 피우고 속절없이 떠나가면 나의 마음은 어이해. 미워요 미워요 사랑해선 안 될 사람, 내 마음 훔쳐가 버린 그 사람이 미워요. 미워요 미워요 사랑해선 안 될 사람, 내 마음 훔쳐가 버린 그 사람이 미워요. 내 마음 훔쳐가 버린 그 사람이 미워요. 자, 임영웅 씨의 역주행곡이죠. 미워요. 오늘 함께 불러봤고요. 여러분들 오늘도 노래 배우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안녕.